우주의 신비는 끝없이 펼쳐집니다. 2023년 인류는 새로운 외계 행성들을 발견하며 우주 탐사의 지평을 넓혔습니다. 2023년에 발견된 흥미로운 외계 행성들을 함께 알아볼까요? 첫 번째 주인공은 K-288bb입니다. 지구 크기의 약 1.9배인 이 암석 행성은 태양과 비슷한 항성 주변 생명체 존재 가능성이 있는 거주 가능 구역에 위치합니다. 케플러 우주망원경의 K 미션을 통해 발견되었고 이후 여러 망원경으로 검증되었습니다. 다음은 TOI-700d입니다. 이 지구형 행성 역시 태양과 유사한 별 주변의 거주 가능 구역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. 지구와 비슷한 크기와 조건을 갖춰 외계 생명체 탐사에서 중요한 후보입니다. 과학자들은 TOI-700d의 대기 및 표면 온도를 연구하며 생명체 존재 가능성을 분석 중입니다. 2023년에는 TRAPPIST-1과 유사한 항성계에서 여러 외계 행성들이 추가로 발견되었습니다. 이 행성들은 물과 생명체 존재 가능성이 높아 과학계의 관심을 받습니다. 한편 2023년 11월에는 지구에서 100광년 떨어진 HD 11만 67 행성계에서 6개의 외계 행성이 발견되었습니다. 이 행성들은 공전궤도 공명 상태에 있어 행성계의 형성과 진화 연구에 중요한 단서를 제공합니다. 제임스 웹 우주망원경은 126광년 떨어진 K-18b 행성에서 외계 생명체 흔적을 찾았다고 발표했습니다. 하이시안 행성으로 분류되는 K-18b는 수소 대기를 가졌고 바다로 덮여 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. 이 행성의 대기에서 DMS 황화디메틸의 존재 가능성이 제기되었는데 DMS는 지구에서 해양 미생물에 의해 생성되는 화합물입니다. 2023년은 외계 행성 연구의 획기적인 발견들이 이어진 한 해였습니다. 더 많은 연구와 탐사를 통해 우주의 신비를 밝혀내기를 기대합니다.